죽음을 맞이하라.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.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 원한다면 전장으로 내 검을 따르라. 내 오른팔은 내 왼팔보다 훨씬 세지. 하하하하. 하하하하. 전장으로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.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 원한다면 내 검을 따르라. 애초부터 너에겐 승산이 없었다.
갈증이 날 삼키는구나. 사륙 학살. 저들을 해치워라. 저들의 영혼을 집어삼켜라. 저들은 복종하게 될 것이다. 통제가 안 돼. 멈출 수 없어. 피가 강을 이루리라. 내 검에게 밉보였다간 이놈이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. 이 새로운 스킨 가면 갈수록 마음에 드는구만. <laughs> 가야 한다. 다음은 누구냐? 신선한 영혼이 필요해. 지금 구원은 없다. 내가 바로 너의 최악의 악몽이다. 모두 잡아먹힐 것이다. 모두 곧 나와 하나가 될 것이다. 이미 늦었다. 이 힘 거부할 수 없다. 우린 이제 하나다. 넌 작은 희생에 불과하다. 내 검이 부른다. 너의 피로 갚아라.